인생의 황혼기, 노후의 갈림길은 주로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마주하는 삶의 중요한 전환점과 선택의 시기를 의미합니다. 노년기의 재정의 및 긍정적 시각, 단순히 쇠퇴하는 황혼기가 아니라 오히려 인생의 황금기 혹은 거완성의 시기로 새롭게 인식하는 관점이 강조됩니다. 백 세 시대가 도래하면서 칠십 대는 과거와 다르게 매우 활기차며 남은 삶을 어떻게 보낼지 결정하는 중요한 시점으로 간주됩니다. 노후의 갈림길과 중요한 선택. 이 시기는 행복한 노후와 그렇지 않은 노후로 나뉘는 갈림길로 표현됩니다. 의욕 저하를 막고 지속적으로 뇌를 사용하고 신체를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다고 조언합니다. 특히 칠십 대에 시작한 습관이 팔십 대 이후의 건강과 활력을 좌우한다고 봅니다. 은퇴에 대한 재고. 은퇴 자체를 삶의 끝이 아닌 새로운 시작점으로 보고 항상 현역 시민발기라는 마음가짐으로 능동적인 삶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은퇴 후의 도전. 완전한 은퇴는 종종 목적의 상실, 일상의 상실, 정체성의 상실 등의 스트레스를 가져오므로 노후에도 열망을 실현하고 우선순위에 집중하며 삶의 구조와 목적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이 시기는 늦었다고 생각하지 않고 남은 삶을 새롭게 설계하고 능동적으로 완성해 나갈 중요한 기회입니다.